안녕하세요. 동그리골프TV의 이동규 프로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부터 총 5편에 걸쳐서 드라이버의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팁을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 1편 180m 정도의 골퍼분들이 200m의 선상을 넘기기 위한 스윙의 시퀀스를 만드는 작업, 스윙의 순서를 알맞게 임팩트 당시에 최적의 체중을 실을 수 있는 스윙의 순서를 맞추는 막힌 곳을 뚫는 작업이었다면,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2편에서는 파워 로테이션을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파워 로테이션. 임팩트 구간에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릴리즈, 로테이션이라고 하는데, 그걸 좀 더 강하게 주고자 파워 로테이션이라고 하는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많은 골퍼분들이 임팩 순간에 공을 강하게 치려는 성향 때문에 양팔에 경직이 오고 그립 압력이 굉장히 강하게 잡히게 되는데요. 그만큼 공을 치고 난 후에 손목이 부드럽게 감기면서 헤드가 약간은 닫히는 듯하게 임팩트 구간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팔의 경직, 그리고 어깨가 올라오고 승모근 쪽에 경직이 일어나면서 오히려 힘이 양쪽 어깨에 들어가면서 막히게 되죠. 그 이후에 빠져나가려는 성질은 있기 때문에 양 팔꿈치가 굽혀지면서 치킨윙이 나오기도 하고요. 헤드 스피드가 감소가 되는 이런 동작들 때문에 공에 힘이 실리지 못하고 밀린다던가 파워가 좀 잘 안 나는 경향이 많습니다. 채가 아주 순리대로 물 흐르듯 잘 빠져나가려면 왼쪽 팔의 외전, 흔히 하박이라고 하죠. 이쪽 팔꿈치부터 손목까지 이 아래쪽을 하박이라고 하는데, 이 하박 쪽이 왼쪽으로 이렇게 비틀어지면서 만들어지는 이런 동작들을 로테이션이라고 합니다. 손목만 가지고서 막 꺾어가지고 이미지를 주시면 scooping이라고 하는 스쿱 동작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공 쪽에서 깎이는 형태도, 이런 식으로 깎이는 형태도 나올 수 있어서 왼쪽 팔뚝, 하박 쪽을 오른쪽으로 비틀어서 이쪽을 오른쪽으로 비틀어서 다시 반대로 이렇게 비틀어주는 왼팔 자체가 돌아가는 형태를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릴리즈 동작이 됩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 설명을 드린 파워 로테이션이라고 하는 이 파워자가 들어간 이유는 손목의 형태가 조금은 더 과하게 액션이 하박이 돌면서 왼팔이 로테이션이 되고 손목까지 감기면서 양팔의 양손목이 거의 닿아질 정도로 로테이션을 주기 위함이에요. 그렇게 되면 헤드가 굉장히 닫혀지는 형태의 모습, 거의 덮이다시피 팔로우 쪽에서 굉장히 헤드가 땅을 볼 정도로 굉장히 과한 로테이션이 생기게 되는데 굉장히 훅이 날 수 있는, 훅이 생길 수 있는 과한 동작입니다. 근데 그걸 설명드린 이유는 내가 손목과 이 팔뚝의 로테이션과 외전으로 강하게 임팩트 구간에서 돌려주게 되면 볼 스피드에 되게 많은 증가, 헤드 스피드 또한 많이 늘 수 있어요. 공에 힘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공 끝은 훅이 날지언정 파워를 늘리는 데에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왼쪽으로 휘어 들어가는 공은 나중에 셋업을 바꾸어서 드로우 라인으로 바꿀 수도 있고 스윙 궤적을 in으로 쳐서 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뭐 푸시 드로우를 만들 수도 있고 다양하게 구질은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일단은 공에 파워를 전달하는 느낌부터 200m 정도에 치는 골퍼분들이 220m의 에버리지를 넘기기 위한 파워를 느끼는 것이 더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 끝이 이 왼쪽에 무슨 단상이라 그래야 되나요? 사람들 뭐 이렇게 관중석 쪽으로 거의 공을 감아 볼게요, 제가. 팔로우 구간에서 헤드가 거의 이렇게 땅을 바라볼 정도로, 그리고 양쪽 손목이 거의 맞닿아질 정도로요. 자, 스윙은 한 반 정도만 해서 롤링을 강하게 주겠습니다. 뭐 그렇게 많이 안 걸리네요. 덮어서 치지를 않으니까 뭐 왼쪽으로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았는데 계속 쳐보겠습니다. 약간은 더 심하게 훅을 걸어볼게요.
Ready.
네. 네, 걸렸네요. 네, 손을 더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정지를 해놓고 있거든요. 이 정도의 로테이션으로 볼 스피드는 한 63, 뭐 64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터 per sec로. 이렇게 되면은 마일로 따지면은 한 130마일 후반대 정도가 나오실 거예요. 뭐 트랙맨이나 런치 모니터, GCQUAD 이런 것들로 체크를 하자면, 제가 이따가 카메라를 이 앞쪽에서도 이 채가 빠져나가는 이 로테이션 구간을 보여드릴게요. 후면에서도 좀 봐주시고 정면 영상에서의 checking도 봐주시고요. 일단은 강하게 공이 세게 맞는 느낌의 롤링을 강하게 주시면서 임팩트 때 이미 헤드가 약간은 닫힌 듯하게 맞고 그 다음 대놓고 그냥 훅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이게 좀 더 과하게 느껴지시려면 심지어 살짝은 우측에서 과하게 이걸 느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뭐 캐스팅이 일어날 수 있는 동작일 수도 있지만 내가 일단은 손목에 대한 액션을 이쪽 임팩트 구간에서 가져가야 되니까 뭐 top에서 던지는 건 아니고요. 이 안쪽에서 이 임팩트 구간에서 일찍 좀 닫아서 헤드를 덮인 듯하게 일단 훅 포지션으로 만들어서 공에 파워를 쭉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계속 하체를 조금 더 썼는데 공이 좀 더 날아가네요. 일단 200m 언저리에서 고생을 하고 있는 골퍼분들이 가장 많이 계시는 그 골퍼분들이 가장 많이 치는 아마추어 골퍼분들, 성인 남성분들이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210에서 220m 그 라인을 넘어서는 파워의 움직임입니다. 둘, 네, 너무 훅이 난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파워부터 쫙 끌어주세요. 네, 굉장히 잘 맞고 있습니다. 둘, 덮으면서 닫고 감으면서 팔로우 라인에서 거의 땅을 바라볼 정도. 둘, 파워 로테이션. 둘, 릴리스를 강하게. 한 번 더. 둘, 감으면서 돌려주고 정면. 둘, 액션. 둘, 강하게. 둘, one, 셋, 둘, 셋. 다시 정면. One, 닫히고 덮이고.
Ready. Ready.
시청자분들께서 좀 보시기 편하게 이 좌측 앞쪽에서 팔로우 라인 쪽에 빠져나가는 이 구간에서 발생하는 이 롤링에 대해서 한번 또 시각적으로 이미지화 시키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임팩트 구간에서 과하게 손목을 사용하고 이 하박이 롤링이 되면서 빠져나갈 때, 심지어 팔로우에서 채가 덮일 정도로 닫혀졌을 때, 공의 훅구질을 만들 수 있을 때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파워의 양보다 좀 더 증가된 볼 스피드에 좀 더 강력한 임팩을, 충격력을 전달시킬 수 있는 이 느낌이 있으시다면 일단 2단계는 어느 정도 통과가 되시는 겁니다. 3단계 때는 스윙 궤적을 좀 더 상향으로 때리고 in에서 때리면서 좀 하이성 드로우 라인, 공의 탄도를 좀 더 올리면서 왼쪽으로 휘어 들어가는 드로우를 익혀볼 테니까 2단계의 이 파워 로테이션을 최대한 많이 훈련해 주시면 파워를 쭉쭉쭉 증가시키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꼭 연습해 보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단계별로 드라이버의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 그 두 번째 파워 로테이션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약간의 훅을 인위적으로 만들고 임팩트 당시에 충격을 극대화시켜서 볼의 충격력을 쭉쭉 올리는, 파워의 한계치를 올리는 그런 방법이었는데요. 이것 외에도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사항 있으시면 화면 하단에 보이시는 동글이 골프 모임 네이버 밴드로 오시면 저하고 소통할 수 있는 하나의 공간이니까요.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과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동글이골프TV 채널 구독과 좋아요 다운 버튼, 알림 설정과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